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은 아티보의 아바타 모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딩 점 cubroid 닷 컴에 지금 접속되어 있는 상태고요. 맨 위에 메뉴에 보면 아바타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할게요. 자, 먼저 실시간 카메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시작을 누르면 아티보에 달려있는 카메라가 작동을 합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네, 제가 지금 편한 복장으로 있어서 저 대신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인형을 등장시켰습니다. 이렇게 아티보의 카메라가 작동하는 것을 잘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밑에 보면 엘시디 표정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누르게 되면은 아티보의 얼굴 표정이 바뀌게 됩니다. 바뀌었죠? 이번에는 사랑에 빠진 모습 바뀌었죠? 이번에는 안경 낀 모습 또 바뀌었죠? 오, 굉장히 재밌게 아티보의 얼굴 모습을 바꿔줄 수가 있고요. 또 하나 재밌는 기능이 바로 이거예요. 아티보 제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아티보를 아주 손쉽게 이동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걸 클릭을 하면 이렇게 어린 친구들도 아주 쉽게 아티보를 제어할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여기 보면 텍스트 스피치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여기다가 영어 문장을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Hello World. 항상 코딩할 때 뭐 C 언어나 파이썬 배울 때 항상 제일 첫 번째 미션이 바로 이거죠. Hello World를 화면에 띄우는 거. 자, 이걸 한번 해볼게요. 남자 목소리 말고 여자아이 목소리로 놓고 언어는 영어만 지원이 되고요. 티티에스를 누르면
Hello world.
Hello World 이렇게 영어를 읽어줍니다. 자, 그리고 텍스트 엘시디라는 것도 있네요. 자, 이거는 뭐냐면, 자, 여기다가 이거는 한글도 돼요. 지금 태지쌤 구독, 좋아요를 제가 입력을 했고요. 티티엘이라고 해서 이걸 클릭을 하면 이렇게 짠! 태지쌤 구독, 좋아요라는 문구가 아티보에게 표시가 됩니다. 지금부터 아티보는 태지쌤의 홍보대사가 되었습니다. 고마워 아티보.